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또 슬픈 이야기를 좀.
어우, 슬퍼요.
아,
네, 세종이 한글 창제하는 이야기예요. 소헌왕후 심씨도 거기에 등장을 같이 해요.
어,
아주 어렸을 때부터. 근데 그 과정 중에 아버지의 죽음을 슬퍼하는 장면이 나오죠.
음,
음.
이방원이 많이 죽이죠.
음,
외척을.
그래서 별명이 웃고 넘기세요.
네.
킬방원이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laughs> 아,
세종이 언제 세자에 책봉되느냐 하면 1418년에 돼요. 요때 세종의 나이 1397년생이에요. 한국식으로 따지면 22살? 늦은 걸까요? 빠른 걸까요? 적당하죠?
적당한 것 같습니다.
오,
너무 빠르지도 않고 너무 늦지도 않고 태종이 살아있단 말이에요.
음,
그래서 여기서 좀 찾아봤습니다. 상왕이 된 왕, 조선의
음,
네.
첫 번째 태조 이성계, 쫓겨난 거죠 이건.
태조,
정종, 쫓겨났다고 봐야 되죠.
이대왕. 음.
그리고 태종 스스로 또 상왕이 된 사람이 있습니다.
음,
단종.
아,
음,
세조가 밀어냈긴 했지만 처음부터 역적을 만든 건 아니었고 처음엔 상왕으로
음, 음,
음.
가 있었던 거거든요.
음,
그리고 마지막이 누구냐면 고종.
어?
음.
일제에 의해서 살아있을 때 아들인 순종한테 넘기거든요.
네. 아,
영조는 어떻게 되는 거죠?
영조는 끝까지 살아있었죠. 죽고 나서 정조로 넘어가죠.
아, 그런 거구나.
예, 그러니까 보통 왕은 죽을 때까지 종신직이거든요.
음, 네네.
태종은 먼저 넘겼어요.
근데 태종이 참 많은 일을 했네요.
특이한 일도 많이 하고요.
<laughs> 네.
내려오면서 무슨 말을 했느냐 하면 18년 동안이나 호랑이의 등에 타고 있었으니 그걸로 충분하다. 본인의 스트레스도 만만치 않았던 거를 좀 보여주는 것 같아요.
음.
머리숱을 확인해보면 빠지지 않았어요.
그래 놓고 자기 아들한테 그 스트레스를 지라고 한 거네요.
나라의 주인으로서 어쩔 수 없다라고 생각하는.
아, 약간의,
왕관의 무게.
맞아요.
음.
어,
그걸 이겨내야지 이런 식으로 접근한 게 아닌가 싶어요.
음, 음, 음.
그러면 양위거든요, 이거는. 이 양위 파동은 사실은 양령 있을 때도 계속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그때 민씨 형제들이 양위한다 그랬을 때 웃고 있었고, 양위를 걷어들이니까 슬픈 얼굴을 보였다 해가지고 쫓겨나잖아요.
아, 그런 또, 네,
명분 삼아서.
네네네.
뒤집어씌웠군요, 그렇게.
양위를 갖고 장난치시는 분들이 많았어요. 그럼 세자들이 죽어나요.
음, 아, 아, 네.
왜냐하면 석고대죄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사도도.
물리시라고 계속 절을 해야
음.
그렇죠.
되는군요.
그러니까 양령도 그 스트레스가 없었다고 볼 수는 없어요.
네.
그러니까 불쌍한 사람이야.
음, 음,
충령은 그거 안 해도 됐었잖아. 곱게 자랐지.
음,
54생각을 했어요. 아직 정정해요.
음,
네.
그런 상태에서 넘겨준 이유가 뭐냐? 이거에 대해서 여러 가지 해석이 있어요. 그 중에 하나는 놀라고.
음,
양령이 피가 있는 거예요.
태종이 물러난 다음에 실제로 사냥을 그렇게 나다녀요.
아빠 맞네요.
<laughs> 그 전에 왕에 있을 때는 사간원이나 이런 사람들이 통촉하여 주시옵소서 이것 때문에 많이 제한을 받고 있었단 말이에요.
음. 음. 음.
근데 상황이 됐으니까 통촉하시옵소서 저기 가서 해.
음. 음.
왜 나한테 해?
음.
이게 되는 거죠.
음.
100칸짜리 집 4개를 지어놓고 돌아다니면서 놀았대요. 두 번째, 귀찮은 건 네가 해라. 왕은 경연을 해야 돼요. 공부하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아, 네네네.
음.
이왕도 똑똑해요. 그래서 어지간한 경연에서 밀리지 않는데요.
음. 음.
음,
하지만 귀찮은 거야. 이 나이에 내가 하리?
음.
세종 공부하는 거 좋아하니까 네가 해라.
음.
이런 느낌이지 않았을까? 역린을 봐도 나와요.
네.
신하들이 쭉 있고 그리고 왕이 서서 같이 책 읽은 내용을 갖고 토론을 해요.
네.
토론,
아,
독서 토론을 해요.
아,
독서 토론을 같이 해야 되는구나.
네네네네. 뭐
오.
오.
형태도 여러 가지가 있었던 걸로 알고 있어요.
네네.
또 하나는 세종이 세자를 안 거쳤잖아요.
음.
그러니까 연습해보라.
아, 본인이 살아있을 때?
음.
확인해보겠다.
음, 음.
근데 왜 그거는 굳이 양위까지 할 필요 없었는데 왜 그랬을까? 그건 앞에 있었던 게 겹쳤던 게 아닐까.
음.
나 놀고 싶어서. 또 하나는 제가 봤을 때 이거 큰 것 같아요. 더 이상 후계자 변경은 없다.
태종도 스트레스를 엄청 받았나 봐요.
그렇죠.
음.
그리고 양령에 대한 뭔가 호의적인 얘기가 나오고 하면 실제로 이게 있어요.
아.
아,
비슷한 게 있어요. 그거를 차단하고 싶었지 않았을까? 이거 추정입니다, 완전히.
음.
본인이 한 말은 호랑이 등에서 내려오겠다는 얘기밖에 안 했기 때문에 <laughs> 알 수는
네.
음.
없어요. 그렇다고 해서 모든 전권을 위임한 건 아니에요. 군권은 태종이 쥐고 있어요. 세종이 나중에도 나오지만 무기 덕후는 맞는데 군사적인 그런 모습을 보여주지 못해요.
네.
그쪽에서는 좀 약간 모질이 느낌이 살짝 나요.
아,
음.
보통 세종하면 너무 이렇게 보는데 그렇지 않은 부분도 있었다.
다 잘하면은 안
<laughs>
그렇죠.
되죠.
이거는 내가 계속 쥐겠다는 거예요, 병권은.
음.
대신에 나머지 대소사는 네가 하는데 나하고 의논하는 정도로만 해.
음.
놓겠다는 거예요?
안 노는 거 아닌가요?
그렇죠.
<laughs> 아, 그러네.
감나라 배나라 하겠다는 뜻 아니에요? 병권은 완전히 쥐고 나머지는 감나라 배나라 하겠다.
네. 병권을 쥔다는 거 가장 핵심적인 건 내가 갖고 있겠다, 막 이런.
세종을 봤을 때 그 느낌이 왔었을 거예요. 저는 로마인 이야기를 재밌게 읽었던 사람으로서 카이사르가 옥타비아누스한테 상속을 할 때 아그리파를 아시죠?
네. 음.
음, 음,
아그리파, 네네, 대승할 때.
데생할 때 아그리파를 붙여줍니다.
음.
왜냐하면 딱 봤더니 군사적 재능은 전혀 없어 보여.
음.
음.
안 되겠다 싶어서 동갑내기 아그리파를 붙여줘요.
아,
얘는 그쪽으로는 뛰어나는 것 같아.
음. 음.
그런 느낌도 좀 있지 않았을까?
아, 세종은 군사적인 거는 별로 관심이 없구나라는 느낌?
관심이 없다기보다는 열심히 노력을 했는데 이거는 공부로만 하는 거야.
잘 안 되겠다.
연애를 책으로 배웠어요
아,
이론만 빠삭하구나.
느낌이에요. 네네네.
아,
약간 그 느낌이 강해요.
세종을 세워놓잖아요.
네.
네.
그리고 뒤에서 지켜봤을 거 아니에요.
음.
일하는 걸 봤을 거 아니에요.
음.
그래놓고서 되게 뿌듯했나 봐요. 그러면서 내가 나라를 부탁해 맡김에 사람을 잘 얻었으니 산수간의 한가로이 논일기를 이처럼 걱정 없이 하는 자는, 노는 거 좋아하는 게 느껴지죠? <laughs> 이 천하에 오직 나 하나뿐이다 하면서 고려, 중국의 왕들을 이야기를 해요.
그 정도로 기분이 좋았구나.
네, 충령한테 시키기 너무 잘했어?
<laughs>
여기까지는 해피한 얘기예요.
네.
네.
지금부터 슬픈 얘기를 들어갑니다.
음.
오마패, 상아패 사건이 있습니다.
음?
상아패는 상아고요. 오마패는 매화나무, 마패 같은 거 있죠? 그거 얘기하는 거고요.
음.
어떻게 쓰는 거냐면 왕이 군대를 소집할 땐 상아패를, 암행어사 출두할 때 하는 그 느낌하고 똑같다고
네.
음.
생각하시면 돼요.
음.
오마패는 대신하고 장수들이 모여야 돼요. 소집 이 뜻이에요.
음.
병권 누가 쥐고 있다고요?
이방원.
요때 병조 판서는 박습이라는 사람이고요. 참판은 강상인이라는 사람이에요. 근데 강상인이 실세야. 그런 경우 있잖아요. 아랫사람들 실세인 경우들이 있잖아요.
그쵸, 그쵸.
이 사람이 요 제도를 만들었던 것 같아요. 이걸 누구한테 드려야 돼요?
원래대로면 세종한테 가야 되는데 병권이 태종한테 상왕한테 있으니
네? 있으니
음. 음.
그쪽으로 상왕한테 줘야겠네요.
어떻게 해야 돼요? 그쵸?
네.
근데 강상인이 그걸 들고 세종한테 갔네?
음.
세종은 눈치 백단. 딱 봤더니 아, 여기 둘 물건이 아니네. 상왕께 갖다 드려.
음.
강상인 아차. 끝났어 이미.
음. 아, 그 소문이 바로 태종한테 가나요?
이게 웃기는 게 태종이 사실은 먼저 그거를 물어봐요, 강상인한테.
네, 이방원한테. 네.
이런 제도를 만들었네? 라고까지만 운을 띄워놓은 상태예요. 강상인도 눈치가 없었던 거야.
음.
강상인은 원종공신이에요. 태종 이방원이 왕이 될 때 공을 세웠다는 걸로 공신이 돼 있었던 사람이에요.
음.
그러니까 힘도 셌던 거죠.
음.
근데 눈치가 조금.
없구나.
이방원 같은 왕을 모시기에는 저 같은 사람은 안 된다는 뜻이에요.
아, 그러네.
눈치 백단이어야 되거든요.
아, 네.
그릇이
네.
네, 다릅니다.
네. 강진에서 그냥 신화 읽고, 네, 글이나 보시고 그러는 게.
저 그게 좋습니다.
<laughs> 네.
훨씬 편합니다. 먹을 것만 충분하면 저는 관심 없습니다.
네. 그러니까.
네, 하여튼.
네.
그래서 강상인이 귀양을 가고 병조 판서도 아무것도 너 안 했잖아. 그래가지고 귀양 조치가 돼요. 귀향, 그렇죠.
상사죠? 참판보다 판서가 상사인 거죠?
위인데, 예, 실권은 없었던 거예요.
그쵸.
근데 관리 못했다, 뭐 당연히 그렇게
음.
음.
되겠죠.
아, 둘 다 보냈어요. 그래서, 네.
귀양 조치한 거예요. 이거는 뭐 벌을 줬다기보다는, 그런데 강상인이 눈치가 계속 없어. 제가 죄가 없는데 왜 이러셨어요? 실수였어요. 이렇게 계속 상소해. 이방원 것이 좋아한다, 싫어한다?
싫어하지. 잘못했습니다 해야지, 바로.
싫어한다. 그래서 관노가 돼요.
아이고,
<laughs>
그렇게까지 떨어질 수가 있나요?
세상에.
관노로 삼는 경우들이 상당히 많았었습니다.
아,
세상에, 세상에.
여기서 끝났으면 다행이죠.
음.
계속 갑니다. 앵글을 바꿔보겠습니다. 양령의 장인어른은 누구? 김한로.
아, 김안로. 네.
김한로는 이방원과 과거 급제 동기. 이 사람은 눈치도 별로 없고요. 남의 말을 뺏어서 그냥 아무렇지도 않게 타고, 남이 잡아온 사슴을 보고 내 개가 잡은 거야 하고서 뺏기도 하고.
음.
에?
그건 양심이 없는 거네.
음,
눈치가 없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그냥 권력을 갖고 그냥 그러는 사람이에요.
네.
그런데 이 사람이 사람을 모으는 그런 스타일은 못 되는 거예요.
음.
일종의 인덕이 없던 사람이에요.
네.
그래서 마음 편하게 군사령관까지 시켜줘요. 태종이.
아,
쟤 딴지 못해. 그리고 둘째 아들이 효령대군이죠.
네.
효령대군의 장인은 정역이라는 사람이에요. 이 사람도 이방원과 과거 급제 동기예요.
음.
아,
음.
연수원 동기 같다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똑똑하신 분들을 다.
음.
근데 이 사람도 비슷해. 김안로랑 별로 다른 사람이 아니야. 태종은 이렇게 생각했을 거라고 추정을 해요. 양녕대군의 장인, 처가가 세면 안 돼. 그래서 김안로를 쓴 거예요. 그리고 혹시 양령이 죽거나 문제가 생겼을 때를 대비해서 효령의 장인까지도 조치를 해놓은 거야. 근데 이게 충녕까지 올지 몰랐던 거지. 그래서 세종의 충녕대군의 장인으로 지목된 심온은 완전히 다른 사람이에요. 짧게 얘기하면 고려 권문세족 집안의 자손이에요.
음.
힘 있는 집안의 자손인 거죠. 똑똑하기도 했어요. 1357년 태어났고요. 그리고 40대 초반, 그러니까 아직 양령이 세자일 때예요.
아, 네네.
그리고 세종이 세자하고는 뭐 아직 얘기 나오지도 않던 시절에 거의 자기 힘으로 이조 판서까지 올라간 사람이에요.
음.
그러니까 능력자가 맞아요. 갑자기 자기 사위가 세자가 됐네? 태종 입장에선 어땠을까요?
불안했겠죠.
음.
사실 심온이 처음 세종이 세자가 됐을 때는 약속을 합니다. 세자 장인이 됐다 하여 아첨하러 오는 손님들이 두려워 그 사람들을 거절하고 조용히 여생을 보내겠다고 얘기했어요.
음.
화장실 들어갔다 나오면 달라지죠.
음.
세종이 왕이 됩니다. 두 달 만에.
음.
태종이 뭐라 그러냐면 심온이 전일에 손을 사절하고 조용하게 지내겠다는 뜻을 내가 심히 옳게 여겼더니 지금 이와 같은 것은 무슨 까닭이냐. 사람들이 들락거리기 시작한 거예요.
아, 그 집에.
어떻게 해야 됩니까? 태종 스타일로?
죽이겠죠.
그쵸. 여기서 이제 심온이 바본가? 아니면 이미 자기 사위가 왕이 됐으니 설마
음.
그게 클 것 같아요.
음.
했던 걸까?
음.
심온은 힘이 있는 사람이고요. 이조 판서는 뭐 하는 사람이냐면 인사권이 있어요. 심온 세력이 많이 깔려 있는 거예요. 태종 입장에선 당연히 제거 대상이죠.
죽여야죠.
음.
그래서 어떻게 하느냐? 양위 사실을 명나라에 알려야 되죠.
음.
네네.
그래서 사신이 가야 돼요. 사은사라 그러더라고요. 가야 됩니다. 원래 딴 사람이 가기로 돼 있었어요.
음.
그러지 말고 심온, 장인이 가는 것이 낫지 않겠어?
음.
그래서 이조 판서였거든요. 영의정을 제수합니다. 갔죠? 자리가 비었잖아.
네.
불쌍한 강상인 다시 등장합니다. 괜히 그거 썼다가
음.
음.
관노비 된 불러요.
음.
그때 오마페하고 이거 보낸 거 너 혼자 그런 거니? 아니 박습이랑 얘기했어요. 아니 또 있을 거 아니야.
음.
그 화법을 썼구나.
계속 고문을 가합니다.
야, 못된 걸 그때부터 해가지고 그거를 이렇게 이어서 지금까지 <laughs> 내려오는 거야.
네.
그니까요. 그게 지금까지 내려오는.
결국은 강상인이 알겠다 해서 심온을 이야기합니다.
음.
아,
이때 심정이라는 심온의 동생도 같이 얘기해요.
음.
그들하고 얘기했습니다. 태종이 심온 돌아오면 그래도 대질은 해봐야지 했더니 심온의 라이벌이 있지 않겠습니까?
음.
반대 세력.
어디나 있잖아요.
그쵸.
음.
박은이라는 사람이 있어요. 이 사람이 좌의정인가 우의정에 있었는데 뭐 그럴 필요 있겠습니까?
이미 다 드러났으니.
그래서 강상인 처형, 거열형이라고 해서 이게 찢어 하여튼 그렇게 죽여요.
음. 아, 이실직고 해라 막 해서 고문해가지고 이실직고 했더니 바로 죽여요 또?
아, 네네.
네. 대질신문 안 시키려고.
음.
증거를 멸하는 방법 중에 가장 좋은 건 죽이는 거죠.
음. 음.
죽은 자는 말이 없.
무서운 사람들이야 정말.
거기에 또 연관돼서 심정이라고 심온의 동생도 처형당해요.
음.
왜 처형당했는지 좀 더 말씀드려볼게요. 그런 상태에서 심온은 알았을까요? 몰랐을까요? 너무 멀어. 심온이 돌아오면 신의주 쪽으로 들어오거든요.
음.
지금은 신의주지만 그 당시는 의주죠.
음.
명나라 사신과 같이 왔으면 일단 사신만 보내고 잠깐만 있어봐라.
음.
뭐 할 일이 있으니까 한 다음에 상황 정리된 다음에 대꾸할.
음. 음.
그리고 고문을 들어갑니다.
음.
근데 하루에 곤장을 세 번, 세 번이라는 건 세 대를 맞았다는 게 아니에요.
음.
압슬형 뭐 이런 것들을 해요.
음.
심온 너무 황당하잖아.
음.
아, 아니라고 아니라고. 강상인하고 대질해달라고. 걔 죽었어. 유정현이라는 사람이 튀어나옵니다. 이 사람도 결국은 박은하고 같은,
세력.
음. 음.
당신 같은 사람이 지금 이런 상황이 된 게 이게 무슨 뜻인지 모르겠어.
현대사회에 나오는 그 영화, <laughs> 영화 보는 것 같은데요.
제가 설명을 잘하나 봅니다.
아, 진짜.
그 얘기를 듣고 심온이 알았어. 그래도 심온은 사돈이잖아요. <laughs> 이방원 입장에선.
음.
그래도 거열형 이런 거 안 하고 사약으로
음.
깔끔하게.
깔끔하게 합니다.
음.
사실 태종은 가족들은 그냥 둘라 그랬었대요. 관직에 못 나오는 거 정도로 하려 그랬는데 박은 유정현은 그러면 안 되죠. 그래서 관노로 만들어야 된다고 얘기합니다.
음.
물론 관노가 됐다고 해서 일을 하거나 그러진 않았대요.
음.
네.
신분을 그냥 없애버린 거군요.
아, 그렇죠.
음.
양반이 아니게 된 거죠.
음.
아, 다 복권 되죠. 뭐 뻔하죠.
음.
이유는 그냥 민씨 형제랑 똑같은 거죠.
음. 음.
외척을 차단하기 위한 거예요.
음.
그런데 민씨 형제보다 심온이 더 위험할 수 있는 이유들이 있어요. 아버지가 심덕부라는 사람이에요.
음.
심덕부는 위어도 회군 공신입니다.
아이고.
음.
그러니까 공신 중에 공신인 거예요. 그러니까 고려 말부터 이성계랑 스텝을 맞췄던 사람이에요. 최무선, 화약, 화포.
네. 네, 화약.
그 사람과 함께 왜구 토벌도 했던 유명한 사람인 거예요.
음.
음,
그러니까 위화도 회군 때도 넘버 3였어요.
어,
음.
굉장히 높은 위치에 있던 사람이에요.
음.
조선이 개국된 다음에는 한양의 궁전 종묘 건설하는 총책임자도 맡았던 사람이에요.
음.
오, 되게, 네,
힘세죠.
음.
정종 때는 종삼품 군사직책인 대호군에 제수되기도 했어요. 그러니까 군사 총괄도 했던 사람이에요.
음.
집안이네요.
음.
힘이라는 뜻이 되는 거죠.
음,
근데 이 사람 좀 이상한 건 공양왕을 세울 때도 같이 있었어요. 그래서 흥덕사 구공신에도 포함되어 있는 사람이에요.
어,
그 진짜 빠방하죠.
음.
네.
음.
그런데 공양왕이 즉위한 다음에 슬쩍 붙어요.
권력의 그 냄새를 되게.
아는 거죠.
음.
정몽주는 죽였잖아요. 근데 이성계 쪽에서 심덕부는 못 건드렸다라고 얘기를 해요.
음.
그리고 나서 태조 이성계가 딸 경선공주를 심덕부의 육남 심종과 혼인시켜서 회유하는 방식을 택했다, 이렇게 얘기가 나와요.
아, 또 정략 결혼을.
음.
심온 다섯째, 여섯째는 경선공주와 결혼.
음. 음.
그리고 죽은 심정이 칠남이고요. 정양군 왕후, 어디서 들어본 이름 아닙니까? 공양왕의 동생의
아, 왕우.
사위예요. 그러면 저쪽이잖아요. 그러니까 빨리 칠 수 있었던 거죠.
음.
대신에 경선공주의 남편 심종을 어떻게 했단 말은 안 보이더라고요.
음,
음.
그리고 이 심정이 미움을 샀던 이유가 또 있어요. 심종이라는 사람, 경성공주의 남편, 귀양가 있는 회안대군, 2차 왕자의 난을 일으켰던 반간이죠.
회한대.
이 사람을 찾아가서 우리 다시 한번 해볼까? 이런 모의도 했다라고 얘기를 해요.
아, 그 사람이
그리고 심정은 양녕한테 잘 보이려고 매도 갖다 바치고.
집안이 권력 맛을 제대로 알았네요.
음.
민재하고는 차원이 달라요.
음,
민재는 물론 권문세족 출신이지만 그래도 문인에 가까워요.
음,
근데 여기는 군사 권력도 쥐고 있는, 그러니 이방원 입장에서 봤을 때는 당연히 없애야 될 집안이었다고 보는 게 맞는 거죠. 그러니까 외척이 아니었어도 치고 싶었을 거예요.
음. 음. 음.
근데 외척이 된다라는 얘기를 듣자 두면 세종이 아무것도 못해.
음.
그쵸.
음.
철저하게.
견제당할 거니까.
음.
어, 이렇게 돼 있었구나.
그래서 그 뒤에 어떤 일이 생겼는지 좀 가볍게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행히 심온만 죽어요. 민씨 형제는 다 죽었잖아요.
다 죽었잖아요.
음.
이유가 뭘까? 심온의 첫째 딸이 소헌왕후예요. 그리고 그 집의 첫째인 거예요. 그 위에 남자 형제가 없다는 뜻이에요.
어,
음.
장남이요. 몇 년생인지를 찾아봤더니 1405년생이에요. 이 사건이 언제 일어난 거냐면 1418년에 일어난 거예요. 그럼 몇 살이에요?
13살,
13살.
음.
한국식으로 15살 뭐 이 정도잖아요.
음.
아직 관직에 나올 때도 아니고 힘이 있을 때도 아닌 거예요. 그래서 가족에 대한 걸 볼 때 뭐 관노가 됐다 뭐 이 정도가 얘기가 있지 죽였다는 얘기가 하나도 없어요.
음.
어리니까.
음.
음.
이방원이 킬방원은 맞지만 그렇다고 해서 정말 아무나 죽였느냐라고 묻는다면 그렇진 않아요.
음.
뭔가 목적이 있을 때만 죽여요.
확실한 그거 있을 때가 죽이긴 하네요.
맞아요.
음.
왕권 강화에 방해가 된다고 생각했을 때만 죽인다.
음. 음.
실제로 그 아들들은 무사히 살아요. 이후에 세종은 복원을 못 시켜줍니다. 장인어른이잖아요.
네네.
가족이 처가잖아요.
아.
그를 신원을 복구시켜줄 수도 있을 텐데 안 합니다.
음.
세종의 성격상 아버지가 한 것에 대해서 이렇게 없는 거를 잘 못해요.
그래도 그늘에 가려져 있구나.
음.
이걸 효심이라고도 표현하는 사람도 있고 그늘이라고 표현할 수도 있고 왕권에 대한 강화에 대해서 공감했을 수도 있고 이유는 모르겠어요.
음.
음, 음.
음.
하여튼 세종 때는 안 해요.
문종 때.
네, 문종 때 합니다.
음.
문종이 짧게 살다 가셨지만 그때 이런 일을 합니다.
음.
소헌왕후가 굉장히 상심했을 거예요. 상심했겠죠, 당연히.
음.
아버지가 돌아가셨는데.
음.
하지만 원경에 비해서는 덜했을 것이다 라고 추정해 볼 수 있고, 또 하나는 태종은 민씨 형제를 죽인 다음 원경이랑 사이가 좀 안 좋아진 걸로 묘사가 되잖아요. 그랬던 것 같아요.
음.
그런데 세종은 소헌왕을 굉장히 사랑했다고 합니다. 이러고 나서 무슨 일이 있을까요? 박은이나 유정현 같은 사람들은 불안하잖아. 만약에 심온을 복구시키려면 자기네들이 다 뒤집어 써야 되잖아요.
음.
근데 세종의 정치 스타일은 누굴 죽이는 스타일이 아니야. 이건 아마 아버지가 너무 달렸기 때문에 본인은 달리면 안 된다라는 생각을 심하게 했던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좀
음.
음.
들어요.
음.
유정현한테도 영의정을 제수하거나 그래요.
심씨 얘기를 전혀 몰랐거든요, 사실.
어.
소현 왕후라는 것만 알았지, 이렇게 빠방한 집안이었을 줄이야.
음.
새 왕비를 들여야 된다는 얘기가 없진 않았는데 태종은 당연히 반대하죠.
음.
그럼 또 죽이라고?
<laughs>
<laughs> 그리고 소헌왕후가 이미 아들을 셋이나 낳은 상태였기 때문에 사이도 좋은데 굳이 니들 내 맘 몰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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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렇게 되지 않았을까.
음.
그 뒤에 태종이 한 거는 세종한테 자, 후궁 왕창 드려 이 얘기는 했대요.
음.
근데 그거는 제가 봤을 때 그냥이었다라고 저는 느껴지지 그게 굳이 소헌왕후를 밀어내기 위한 조처였을까?
음.
음.
그건 아닌 것 같다.
음.
이제 너도 왕이 됐으니 라고 생각했던 게, 그러니까 왕권 강화 측면에서였지 않았을까 라고 생각이 듭니다.
음. 음. <laughs>
상왕이 돼서도 칼을 휘두른 태종이었습니다.
아, 그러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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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묘하네요, 기분이.
<laughs>
<laughs> 네. 여러 가지를 알게 됐네요.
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